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11 제자는 갈릴래아로 떠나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산으로 갔다. 그들은 예수님을 뵙고 엎드려 경배하였다. 그러나 더러는 의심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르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삼위일체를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못합니다. 다만 우리 교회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 세례를 받았고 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미사를 시작할 때 사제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고 삼위의 이름으로 인사합니다. 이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믿고 세례를 받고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 우리 안에 어떠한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미 몸으로 익히고 있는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은총과 사랑과 친교의 원천이신 삼위일체 하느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 모두의 가정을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오늘 복음에서 이 한 문장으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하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늘로부터 땅을 다스릴 권한을, 모든 권한을 받은 사람을 우리 왕이라고 하죠. 예수님은 아버지 하느님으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권한으로 하늘과 땅을 다스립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왕이시죠. 여러분들께 여쭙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님께서 왕이신지 그걸 좀 여쭙고 싶습니다. 글쎄, 그리스도 왕 대축일도 있고 또 신부님이 그렇다고 하시니까 글쎄 뭐 그런가 보다 좀 머뭇거리게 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 머뭇거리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왕이시고 그분이 다스리신다면 세상이 왜 이렇지?
하느님의 나라에는 정의와 평화가 흘러넘친다는데 이 나라에, 이 세상에 정의와 평화가 흘러넘치고 있나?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이 이렇게 나뉘어 있고 못 가진 을들은 갑질을 당하기도 합니다. 도무지 이유를 알 수가 없고 납득할 수 없는 고통 이런 것들이 내게 혹은 내 주위 사람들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희망을 찾아보려는 노력이 좀 부질없어 보이는 그런 때가 있는데, 그런데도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께서 다스리고 계신다고 해도 되나? 뭐 그런 생각. 우리가 예수님 걱정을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백성이 왕 걱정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땅은 대통령이, 각 나라의 대통령이 다스리는 걸로 하고, 혹은 권력이나 돈이 땅을 다스리는 걸로 하고, 예수님은 하늘을 다스리시는 걸로 그렇게 하면 어떨까? 이렇게 속으로 타협을 하고 싶은 마음도 저는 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여전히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뿐만 아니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으셨다고 복음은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 한 처음에도, 당신 살아계실 때도, 그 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이 세상을 다스리셨고 다스리고 계시고 앞으로 영원히 다스리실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고백은 우리 신앙의 핵심입니다. 기도를 끝맺을 때 이 신앙이 드러납니다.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혹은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이렇게 우리 기도하죠. 기도를 마치죠. 그러면 도대체 예수님은 이 땅을 어떻게 다스리고 계신가? 진짜 왕으로 믿어 고백하고 싶은데 이 땅은 도대체 왜 이런가? 예수님 탓을 이젠 해야 되겠는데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지 않은가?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으신 그 권한으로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 건가? 뭐 이런 질문이 따르죠. 오늘 마태오복음 28장을 읽었습니다. 마태오복음의 끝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오복음의 끝까지 어떻게 오셨는지를 좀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왕이시라는 고백이, 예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믿음이 어떤 의미인지 좀 드러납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지위를 버리시고 보잘것없는 인간이, 그것도 더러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람들을 가르치셨는데 더러는 환영받기도 하셨지만 주로는 멸시와 반대, 오해, 미움, 중상과 모략 이런 것들을 주로 받으셨습니다. 그런 오해와 멸시와 중상과 모략을 받으시면서 가난한 사람들과 버려진 사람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계략에 빠져서 당신을 따르던 사람들마저 모두 도망쳐버린 그 빈자리에서 처절하게 혹은 철저하게 외롭게 돌아가셨습니다. 실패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용히 부활하셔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 말씀 여기 끝까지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겪어내시고 그 끝에 가서야 당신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생전에 세상을 다스리시던 방식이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낮은 자리에서 조용하게, 크게 드러나지 않게 그렇게 다스리셨습니다. 누구를 쓰러뜨리기보다 당신께서 쓰러지고 죄값을 묻기보다 용서하시는 방식으로 다스리셨습니다. 죽어 마땅한 누군가를 죽이기보다 죽을 이유가 전혀 없는 당신께서 죽는 방식으로 그렇게 세상을 다스리셨습니다. 그때도 사람들의 오해와 의심을 샀습니다. 예수님이 왕이라고? 주님이시라고? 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이런 방식으로 다스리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악다구니하고 대드는 사람들에게 져주고 다른 사람들의 허물과 약점과 죄를 눈 감아주고 멋있게 드러나는 승리가 아니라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실패로 세상을 다스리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복음의 끝이자 마태오 복음의 끝은 이렇게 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함께 있겠다 하시는 이 말씀. 우리의 희망은 여기에 있다고 믿습니다. 마음같이 되지 않는 인생이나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천지인 세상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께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함께 있겠다고 하신 그 약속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실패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그 실패로 드러난 그분의 사랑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실패처럼 보이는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에 우리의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삼위일체 대축일에 또 당신께서 영원히 살아계시고 다스리신다는 그 믿음 고백을 읽은 오늘, 당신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에 희망을 걸고 하루를 지낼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